자, 우리가 이제 뭡니까? 요약 강의, 지적편은 요약 강의가 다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뭡니까? 우리가 페이지 이제 요약 부분을 우리가 자르라고 그랬어요. 면한 부분을 문제하고 요약 부분을 잘라가지고 딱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편 우리가 지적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 백삼십팔 페이지 제일 장 지적총설. 자, 한눈에 쏙 들어올도록 우리 한번 체계를 잡고 문제풀이 또 들어가도록 하죠. 자, 거기 뭐라고 써놨어요? 지적총설은 이 지적을 이해하는데 기초적인 내용을 다루는 부분이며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아까 이야기했듯이 지번, 지목, 면적, 경계 등을 공부하는 단원이다. 특히 지번과 지목은 매년 출제되어 오고 있으므로 철저한 학습이 요구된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약 강의에서 지적의 삼 요소, 그러면 토지, 등록, 지적 공부 요거 세 개는 우리가 잡고 들어가야죠. 그러면 토지의 등록과 관련돼서 토지의 등록 단위, 필지, 필지의 의미를 잡으라고 그랬죠. 필지는 토지의 등록 단위를 말하고 있다. 그러면 토지의 조사 등록과 관련돼서 일 번 모든 토지는 누가 정한다? 국토교통부 장관. 모든 토지 국토교통부 장관. 다시 한번 잡고요. 여기에 대해서 자, 토지 이동이 있을 때 누가 토지 소유자 신청을 받아 누가 결정하죠? 지적소관청이 결정한다. 다만 지적 토지 소유자 신청이 없다면 직권으로 조사청장이 결정할 수 있다. 그 일 번, 이 번은 자주 출제되는 지문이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자고요. 자, 지번과 관련돼서 필지에 부여하는 지적공부에 등록한 번호 개념 잡았었죠. 단 임야대장, 임야도 앞에는 임자가 아니라 산자를 붙인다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놓고요. 우리 신규 등록과 등록 전환 원칙, 인접토지의 본번의 부분을 붙인다. 그러면 최종 지번, 멀리 떨어져 여러 필지는 최종 본번, 다음 본번으로 부여해준다. 다시 한번 기억해요. 분할에 따른 따른 원칙, 분할 전 지번은 그대로 쓰고 본번의 최종 부분에 이어서 부분을 이어서 설정한다. 주거 사무실이 있으면 우선적으로 부여하여야 한다. 다시 잡아요. 자, 합병에 대해서 선순위, 본번 중 선순위 잡고 주거 사무실이 있으면 신청할 때 부여하여야 한다. 대표적으로 잡아야 돼. 자, 지목과 관련돼서는 토지의 주된 용도, 용도. 우리나라는 용도 지목을 채택하고 있다. 자, 지목 설정 원칙, 원 한번 확인해 두시고, 지목의 표기, 요거는 우리가 조심하라고 그랬죠. 목도장, 어, 토지대장, 임야대장, 정식, 지적도 임야도는 약식, 약식 명칭. 자, 원칙은 두 문자, 예조건은 차문자, 장차천원 기억나실 겁니다. 장차천원, 공장용지장, 주차장, 차, 그 다음에 하천의 천, 주원지 원. 그래서 공장용지에서 거기 이응이 빠져있네요. 그래서 이응 집어넣고 장차천원, 그래서 네 개 꼭 기억해둬야 돼요. 자, 면적과 관련돼서 면적 측정의 대상이 아닌 것, 요거 당연히 기억해둬야죠. 합병과 지목 변경, 지번 변경, 행정구역 명칭 변경, 이치정정, 경계복원 정량, 지적현황 경량. 특히 단수 처리와 끝수 처리에 대해서는 사사오입이 아닌 오사오이법, 그거 한번 확인해둬야 돼요.
자, 경계와 관련돼서는 경계, 지상 경계점 등록부 요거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경계 결정 기준으로서 요거 차이가, 높낮이 차이가 없으면 중앙, 있으면 하단부, 자, 절토된 부분 상단부, 절상 이렇게 오라고 그랬어요. 해면 수면에 접할 때 최대 만조위, 최대 만수위 확인해 두시고, 제방은 바깥쪽 어깨선. 그래서 이제 드디어 대장정에 이제 문제풀이하러 왔네요. 백사십 페이지 봅시다. 자, 다음은, 다음은 가로 안의 내용으로 차례대로 옳게 연결된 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 문제를 푸실 때는, 자, 문제 요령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 이거는 박스 문제네요. 전형적인 박스 문제라고 박스 형태, 박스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박스형을 문제를 풀 때는 일단 뭡니까? 내용을 일단 박스 안에 내용을 일단 이걸 캐치하지 마시고 일단 요 지문들을 먼저 캐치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박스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요 문제를 읽지 말고 요 지문을 먼저 확인하고 이렇게 올라가라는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일, 이, 삼, 사, 오를 한번 보죠. 그러면 일 번에 이제 국토교통부, 국토교통부, 그 다음에 지적소관청, 지적소관청. 그러면 이제 국토교통부냐 지적소관청이냐 이게 문제구만요. 그러면 일 번에 이제 올라가서 모든 토지 줄잖아요. 모든 토지 대가리 해쳐요. 국토교통부 장관이네. 그렇다면 국토교통부 장관이 들어가는 것은 일 번하고 이 번밖에 없어요. 그러면 삼, 사, 오를 지워놓고 일, 이 번에서 또 해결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지번, 지목, 면적, 결정이죠. 결정은 누가 해요? 따까리가 해야죠. 따까리가 누가죠? 지적소관청이네. 그러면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문제를 풀 때 박스의 문제의 전형 형태를 자꾸 사람들은 박스 문제를 풀 때 내용을 먼저 확인하고 이렇게 다 전부 읽고 이렇게 들어갈 생각을 할 그걸 연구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박스 문제는 지문을 먼저 보고 이렇게 올라가라는 거. 그게 박스 문제의 요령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첫 번째 문제는 자기가 뭐예요? 나름대로 박스를, 박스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건가? 정답이야 거기 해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를 연구하는 게 이게 문제풀이지. 문제풀이야 뭐 정답이 있는데 그걸 못 풀겠어요? 그러면 답을 충분히 맞죠. 그러면 박스 문제를 어떻게 접근할 건가? 그걸 한번 연구해 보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요 일 번 문제는 박스 문제니까 항상 지문을 먼저 확인하고 다시 보다 문장 박스 형태의 내용으로 가는 걸 연구하라. 계속적으로 몸에 익혀야 돼요. 제가 항상 문제를 저도 뭡니까 고시 공부를 했어요. 고시 공부를 십삼 년을 했다면 냄새 맡으면 정, 정답이 벌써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러니까 쉬운 문제는 쉽게 보라는 게. 그래서 우리 공부는 여기 보시죠. 자, 공부, 공부, 공부. 자, 공부는 요령을 펴서는 안 돼요. 공부 자체는 요령을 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공부는 에프엠대로 해줘야 돼. 근데 문제풀이는 이제 문제풀이는 문제풀이에 와서는 요령을 철저하게 풀, 문제풀이에 대해서는 요령을 필요해야 돼요. 요령을 좀 피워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요령. 요령을 피워주시고, 그냥 문제 그러면 단순하게 문제풀이를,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틀린 거 옳은 거보다도 저희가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풀 때, 풀 때, 그럼 봐봐요. 변칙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그러면 뭐예요? 일 번이 오고 이 번이 오고 삼 번이 X다. 그럼 보나마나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문제풀이 할 때 일단 삼 번까지를 끝낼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다섯 개 지문을 읽을 생각을 하지 말고. 근데 수강생들은 대체적으로 다 읽어야 된다. 이거는 정확하게 저희가 문제 푸는 요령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옳은 거 틀린 거를 보는 게 아니라 문제 자체를 안 보더라도 지문상으로 보더라도 답이 그 자체로 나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뭐 문제 읽고 다 풀어주고 문제 읽고 다 풀어주고 이게 무슨 문제풀이입니까? 그거는 뭐 밑에 해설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어떻게 접근할 건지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우리 문제를 풀 때 하여튼 항상 그래요. 에이엠이 있고 에프엠이 있습니다. 에프엠. 에프엠은 정석이야. 에프엠은 정석이야. 그러니까 문제풀이 할 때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풀어봐야 돼요. 첫 번째 풀 때는 에이엠, 변칙으로 풀어보라는 거예요. 변칙, 변칙이라는 거예요. 변칙이라는 것은 문제를 읽지 말고 요 세 개 지문에서 처리할 생각을 자꾸 하면서 접근하죠. 나는 사 번, 오 번까지는 죽어도 안 가겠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변칙으로 접근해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정답을 맞으면 이번에는 뭐예요? 에프엠, 공부를 해야 되니까 문제를 읽고 이제 다섯 개 지문을 따져주는 거. 에프엠이라는 것은 이거는 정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풀이 할 때는 변칙과 정칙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연습을 지금까지 자꾸 해둬야 돼요. 앞으로 새로운 문제 방식을 도입해야 됩니다. 공부는 요령이지만, 공부는 요령을 펴서 안 되지만 문제풀이는 뭐다? 요령을 펴서 해요. 문제풀이는 기술이야, 스킬이라는 걸 기억해둬야 돼요. 아무리 모르는 문제가 나오더라도 자기가 그 안에서 답을 찾아낼 수 있는 것, 그 방법을 찾아내는 것, 이게 바로 문제풀이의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풀어갈 거예요. 그러면 일 번은 요거는 우리 자꾸 뭐 자꾸 하는데 주안점을 잡지 말고, 자, 박스 문제를 푸는데 하나서 하나의 뭐야? 하나의 자, 문제, 전형적인 문제 한탄, 문제 행태를 보라는 거. 그래서 요 일 번은 repeat 하셔야 돼요. 두 개 지문은 아주 중요한 지문이고, 앞으로 문제를 풀 때 박스 문제는 한번 접근해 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풀이가 됩니다. 자, 문제 이 번입니다. 자, 다음 중 문제 이 번은 뭘까? 한번 여기 봐봐요. 자, 그럼 한번 냄새를 한번 맡아봅시다. 문제 일 번은 단문이거든. 그러면 과연 이걸 일 번에다 갖다 놓겠냐 이거지. 그러면 일 번에다. 이건 따지는 문제거든. 그러면 이게 문제 이 번은 그러면 문제를 보지 말고 그러면 일 번을 한번 처리해 보자고요. 자, 문제 자체를 한번 처리해 봅시다. 자, 백사십 페이지 문제 이 번 하고 있습니다. 문제 안 읽었어요. 그러면 한강입니다. 한강. 자, 염전이죠. 그러면 습지죠. 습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은 염전이네요.
염전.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사 번은 저수지네. 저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은 바다네. 바다. 자, 그럼 봐봐요. 한강으로 보면 안 돼요. 이거 한강은 하천으로 봐야 돼. 그러면 하천은 지목에 있잖아요. 하천. 습지는 뭡니까? 이거는 산림 및 언야를 이루고 있는 습지. 그러면 이거는 대표적으로 임야로 볼 수 있다라는 거네. 염전은 염전으로 가죠. 지목이니까. 저수지는 뭡니까? 유지로 가죠. 한번 봐봐요. 하천, 임야, 염전을 지칭하고 있잖아요. 지목이 몇 개예요? 스물여덟 개죠. 하천, 임야, 염전, 유지야. 그러면 바다라는 것은 바다는 다 뭡니까? 바다. 바다가 어떻게 뭡니까? 등록 대상이 되겠냐 이거지. 그렇다면 정답은 감으로 찍어더라도 오 번을 찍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어떤 사람은 한강을 한강으로 보니까 문제가 안 풀리는 거예요. 한강하면 아 하천이구나. 습지는 임야구나. 염전은 염전으로 빠져나가니까 저수지는 유지로 가는구나. 그럼 문제가 뭔지 한번 우리가 감으로 잡았어요. 문제 안 읽더라도. 한번 봐봐요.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률상 토지로 볼 수 없는 거. 토지로 볼 수 없는 거 바다네요. 그러면 정답은 오 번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풀이를 항상 이렇게 뭐 연구를 해보는 겁니다. 답은 있어요. 답은 있어요. 뭐 밑에 답이 있는데 그걸 무슨 문제풀이로 봅니까? 그냥 문제 읽고 다 풀고 문제 읽고 다 풀고 그거는 수강생 스스로 하시라는 겁니다. 어떻게 문제를 풀어낼까? 냄새를 맡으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풀이라는 거. 그걸 기억해 두시라는 겁니다. 자, 삼 번을 가보죠. 자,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어요. 자, 삼 번 한번 보죠. 자, 문제 삼 번입니다. 자, 문제 틀린 것은 틀린 것 뭐 읽어볼 필요도 없죠. 그렇다면 이제 우리 변칙으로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일 번 보죠. 필지란 지번 부여 제한의 토지로서 소유자 용도, 소유자 용도와 동일하고 필지반이 연속된 토지로서 하나의 구획된 토지의 등록단이 제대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필지 맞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일 번을 지문 보면서 답을 구하지 말고 이거는 필지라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하라는 거예요. 토지의 등록 단위며 필지의 성립 요건은 동일성과 지반의 연속성이다라는 걸 한번 공부하시면서 그러면 일 번은 뭐예요? 하자가 없네요. 일 번 맞네. 자, 이 번은 한 필지마다 하나의 지번이 부여되며 그러면 일필 일목의 원칙이며 지적공부에 등록된 한 필지가 토지에 있는 일부 동산으로 평가된다. 맞네요. 이 번 맞네요. 자, 삼 번입니다. 필지는 일정 수준의 면적일 것을 요구하지 않으며 특정한 형태를 갖출 것을 요구하지도 않는다. 오, 봐봐요. 이것도 한 필지, 이것도 한 필지가 되잖아요. 이것도 한 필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면적과는 상관이 없죠. 그럼 결론적으로 삼 번도 맞네요. 아, 그러면 이제 사 번까지 왔네요.
용도가 서로 다른 경우에서 원칙적으로 한 필지로 할 수 없지만 양립적인 요건을 갖춘 경우는 한 필지로 할 수 있다. 사 번은 뭐예요? 사 번은 맞는 이야기죠. 사 번은 맞으니까 뭐예요? 오 번 찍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신 있게 넘어가야 돼요. 그럼 정답은 오 번이야. 시험장 가서 오 번은 읽으면 안 돼요. 그냥 오 번 읽고 그냥 오 번을 읽지 않더라도 정답은 오 번을 찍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오 번이 왜 틀리는지 한번 봅시다. 정된 토지가 되라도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하지 않는다면 양립이 가능하다. 어때요? X. 우리 양립지의 제한 요건은 세 개가 있죠. 정된 토지의 지목이 된 경우, 십 퍼센트를 초과한 경우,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한 경우. 그러면 셋 중에 하나가 걸리더라도 양립에 뭐 된다? 제한한다. 그러면 양립지의 제한 요건이 올해 출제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어요. 별표를 세 개 해놨으니까. 그러면 요걸 모르는 사람은 다시 집에 가서서 아, 뭐예요? 저희 인터넷 요약집 처음부터 끝까지 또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읽어보니까 뭐냐? 다시 한번 정식으로 보여보죠. 문제 삼 번. 필지와 양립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보나마나 뭐 그러면 틀린 것이죠. 그러면 여기 이제 오 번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공부를 해둘 거 일 번, 이 번, 일 번과 이 번과 일 번, 이 번, 오 번에 대해서는 올해 반드시 확인해 둘 필요가 있다라는 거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사 번에 삼 번은 그렇게 이제 접근을 해 두셔야 되고, 문제 사 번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 때 우리가 한번 째려봐라. 째려봐라. 이렇게 째려봐요. 시험장 가서도 한번 이렇게 째려보는 연습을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 사 번에 대해서는 우리 좀 배울 게 어떤 문제를 우리가 배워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배워야 돼요. 우리가 단문이라는 게 있어. 단문. 단문이 있으면 우리가 이제 중문이 있다라는 거예요. 중문. 그 다음에 이제 장문이 있다라는 거예요. 장문. 길 장문을 지칭하고 있죠. 자, 그러면 다섯 개 지문이 있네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있다. 단문은 뭡니까? 이렇게 읽어가도 한번, 이렇게도 한번 읽어보라는 거예요. 정식으로서. 그럼 중문에 대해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있다. 그러면 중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번 읽어보셔야 돼? 몇 번부터 중문에 대해서는 이렇게, 요런 것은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도 한번 읽어봐야 돼. 이렇게 삼 번부터 삼, 사, 오, 일, 이 이렇게 한번 읽어보라는 거예요. 삼, 사, 오, 일, 이 이렇게 한번 회화를 시켜야 돼요. 그럼 장문을 읽을 때는 뭡니까? 긴 장문이 나온다. 자, 긴 장문이 나온다. 어차피 뭐예요? 오 번부터 이렇게 거꾸로 한번 읽어보는 연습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걸 자꾸 뭐해? 자기가 뭐해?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는 게 문제풀이지. 한번 봐봐요. 앞으로 단문, 중문, 장문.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사 번에 대해서는 이거는 뭐예요? 우리 지적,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에서 문장 길이는 한 중문 정도 길이가 됩니다. 중문 길이가. 그러니까 두 개, 자, 열 개, 열 줄 이상이다. 열한 줄 이상이다. 그러면 중문이고, 열다섯 개 이상 되면 되면 장문 정도를 보면, 그러면 중문은 삼 번부터 읽어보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삼, 사, 오에 대해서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그러면 요거는 삼 번, 사 번, 오 번, 그 다음에 뭡니까? 일 번, 일 번, 이 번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자고요. 그러면 삼 번. 문제 안 읽었습니다. 자, 삼 번 축척 변경 시행지역에서 축척 변경. 자, 축척 변경 시행지에 필지의 지번을 부여할 때 지번 부여의 인접 토지에 본번의 부번을 붙여서 지번을 부여한다. 와, 그러면 삼 번은 틀렸다는 거 알 수 있네. 정답은 삼 번이 되네. 삼 번인지 사 번인지 아직 몰라요. 옳은 거 틀린 거니까. 일단 삼 번 지문은 틀렸어요. 왜 틀렸느냐? 자, 우리 축척 변경에서 지적확정 측량지역에서 지번 부여 방식은 우리가 이제 종전 지번 중 본번으로 부과하고 본번이 제외되는 거, 그럼 본번이 제외되는 거, 안팎 경계에 걸쳐 있는 지번은 제외되죠. 본번이 적을 때 그러면 블록 단위, 최종 본번, 다음 본번으로 이걸 준용하는 게 지, 행, 축, 행, 축, 행이 나왔네. 축이 나왔죠. 축척 변경은 종전 지번 중 본번으로 부여하는 게 원칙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삼 번은 X다. 사 번을 한번 읽어봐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사 번 신규 등록, 신규 등록 등신이네. 신규 등록 그 지번의 최종 지번 나왔네. 자, 신규 등록 줄 쳐놓고 최종 지번 찾아서 예적이죠. 최종 지번 토지에 인접하여 있는 경우는 점프할 준비해야 돼요. 최종 본번 다음 순번부터 본번 오케이. 사 번은 맞네요. 그러면 사 번은 맞았습니다. 자, 오 번에서 이제 결정이 답이 결정이 되겠네. 자, 오 번 행정구역 개편 행, 행 나왔네. 지, 행, 축. 행정구역 개편에 따른 지번 부여할 때 도시개발사업이 완료됨에 따라 지적확정 측량지역의 지번 부여 방식 준용. 그러면 오 번이 맞네요. 그러면 오 번이 맞으면 정답은 결론적으로 문제 삼 번은 문제 사 번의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삼 번이 되겠죠. 그럼 문제 보나마나 틀린 것을 골라라 이 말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오 번까지 변칙해서 답을 찾아냈으니까 우리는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에프엠, 에이엠으로 풀었으니까 이번에는 에프엠으로 풀어봐야죠. 다시 문제 사 번을 봐야죠. 자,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지번의 구성 및 부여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 그러면 삼 번이죠. 지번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며 잘라요. 임야대장 및 임야도 제대로 돼 있네. 그러면 점프 선자를 붙인다. 오케이. 이번에 지번은 본번과 부번으로 구성하되 본번과 부번 사이에 다시 표시로 연결하며 이 경우 다시 표시는 뭐라고 읽는다고 배웠어요? 어이, 그렇죠. 어이 맞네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 지번과 관련돼서 전형적인 문제 형태고 요 사 번은 이십사 회 기출문제로서 사 번은 요거, 요거는 이제 요거는 별표가 다섯 개예요. 지번의 샘플 문제로 잡아달라는 겁니다. 지번의 샘플 문제. 지번은 매년적으로 출제되니까 그렇게 이제 의미를 잡고 문제, 문제 사 번의 정답은 몇 번이 된다? 대표적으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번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 저렇게 나왔는데 뭐 문제 한 일단 옳은 것, 자, 봅시다. 자, 단문이죠. 일단 째려봤으니까 그러면 일, 이, 삼, 사로 가야 된다는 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고요. 문제 오 번입니다. 단문입니다. 단문이에요. 그러면 자, 순서대로 가야 되겠죠. 마음의 결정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번 보죠. 자, 일 번부터 점검해 봅시다. 자, 지번에 대해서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자, 지번 부여지의 칠 번은 부여하는 단위지어서 읍면, 읍면 틀렸네요. 읍면이 아니라 동리. 항상 지번 부여하는 동리, 동리. 일 번 X. 이 번입니다. 지번은 아라비아 숫자로 표기하되 자르고 임야대장 및 임야도 산. 이거는 이 번에 대해서는 일단 맞네요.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에 대해서 이제 결정이 나야 돼요. 삼 번 한번 봅시다. 합병장 필지 이 다시 일 지워야 되겠네. 자, 오 번 육 다시 이 지워야 되겠네. 십일 다시 이 지워야 되겠네. 그러면 자, 본번 중 선순위 몇 번? 오 번하고 십이 번이었는데 오 번으로 부여하던 것이 원칙이다. 그러면 이 다시 일이 아니라 오죠. 자, 삼 번과 관련돼서는 그러면 틀렸죠. 정답은 그러면 이 번이네. 그러면 요거는 옳은 것을 골라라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요 삼 번에서 최대한 끌어줘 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상을 간다 생각하지 말고 항상 마음적으로는 문제 안 읽더라도 여기에서 끝내는 방향을 생각해 두셔야 돼요. 모든 문제풀이는 그렇게 문제를 접근해 둬야 된다라는 거. 다른 방법도 한번 사용해 보라는 거예요. 그럼 자기가 요 세 개에서 처리가 안 된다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정확하게 공부가 안 돼 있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려면 정확하게 하고 안 하려면 안 하는 게 그냥 찍어가는 게 오히려 확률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상 제 지론은 그래요. 하려면 정확하게 공부하고 만약 대리파트가 헷갈린다 그러면 안 하는 게 나아. 안 하고 찍는 게 오히려 낫다라는 겁니다. 확률은 더 높아요. 아리까리 아리까리 하면 더 헷갈린다고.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정확하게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의 포인트를 우리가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대해서 우리 한번 설명을 더 해보자. 그러면 일 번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한번 해보자. 자, 지번 부여지역입니다. 자, 지번 부여지역이란 단위지역이죠. 그러면 단위지역이라는 게 하나 포인트가 되고요. 자, 읍면이 아니라 뭐다? 동리죠. 동리. 이에 준하는 지역을 말하는 거네. 이에 준하는 지역. 자, 단위지역과 관련돼서는 저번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여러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여기가 구로동입니다. 구로동이고 여기가 가리봉동이에요. 가리봉동. 그러면 여기가 구로 일 동, 구로 일 동, 구로 이 동, 구로 이 동.
가리봉 일 동이 있고 가리봉, 가리봉 이 동 쭉 있죠. 그러면 여기 봐봐요. 자, 단위지역 동리네요. 그러면 요거는 구로동 단위지역이야. 그러면 요 구로동은 뭐냐? 요 구로동은 구로동은 법정 동리가 돼요. 법정 동리가 돼. 그러면 요 구로 일 동, 구로 이 동, 구로 이 동 행정 편의상 나누는 걸 요걸 행정 동리라고 그러는 겁니다. 행정 동리라고 그러고 요거는 법정 동리라고 그래. 법정동. 그러면 결론적으로 가리봉동 그러면 법정동, 요거 가리봉 일 동은 행정동리가 돼요. 그럼 여기에서 구로동 단위지역, 그러면 요때 동리는 행정동리가 아니라 법정동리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에 준하는 지역 보죠. 이에 준하는 지역. 자, 서울특별시입니다. 서울특별시. 서울특별시 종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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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로 일가. 그럼 여기 봐봐요. 종로 일가는 동리로 안 끝났잖아요. 그러면 종로 일가가 이에 준하는 지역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결론적으로 지번부여지역이란 단위지역, 동리, 이에 준하는 지역. 그러면 이때 단위지역은 단위지역으로서 동리, 그러면 구로동 단위지역, 그래서 법정 동리를 나타내고, 요 구로 일동, 구로 이동은 행정 동리를 나타낸다. 그러면 지번부여지역이란 지번 단위지역으로서 동리, 이에 준하는 지역을 말하며, 이때 동리는 행정 법정 동리가 아니라 행정 동리를 말한다. 이러면 X가 됩니다. 이때 동리는 바로 법정 동리가 된다. 그렇게 이제 한번 일 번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그렇게 공부해 둘 필요가 있고요. 자, 이 번 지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죠. 자, 이 번입니다. 얘가 삼육구입니다. 삼육구, 삼육구의 일, 그렇죠? 그러면 여기 뭡니까? 지번이죠. 지번, 지번이다. 지번. 요거는 본번이요. 요거는 부번이요. 본번, 여기는 본번, 부번. 요거는 의라고 읽어요. 요거는 탁구를 한 사람이 치면 단식이죠. 요게 단식이고, 요거는 복식 지번이 돼. 그러면 나란히 나란히 무슨 식이 된다? 바로 평행식 지번이 되죠. 평행식으로 표기하고 있고요. 임야대장, 임야도는 이 앞에 산자를 표기한다는 것. 그러면 산 몇 번은 임야대장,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를 말하고 있다는 것. 그래서 이 번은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자, 삼 번 지문이죠. 자, 합병정 필지. 그럼 봐봐요. 자, 우리 삼 번에 대해서는 뭐요? 요렇게 한번 삼 다시 일 있고 사 다시 삼이 있고 오 다시 육이 있다. 몇 필지예요? 다 세 필지죠. 세 필지를 합병할 때는 삼 다시 일이 되는 거죠. 그럼 선순위 지번으로 합병이 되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는 삼 다시 일이 있고 사가 있고 오가 있고 육 다시 일이 있어. 그러면 본번에 부번이 있는 걸 지워줘야 되겠죠. 남아있는 본번 중에 선순위 지번이 되죠. 사 번으로 합병이 되죠. 그러면 삼 번은 합병정 지번 이 다시 일 지우고 육 다시 지우고 십일 다시 일. 그러면 오 번하고 십이 번은 어디가 선순위죠? 오 번이죠. 그래서 본번 중 선순위 이 다시 일로 합병하는 게 아니라 오 다시 오로 합병되는 것이 원칙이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사 번은 기후식입니다. 기후식. 자, 기후식. 자, 그러면 이제 기후식이라는 것은 기후식 생각을 한번 해봐요. 한자의 의미를 알면 사 번 지문에 대해서 기후식이 되겠죠. 기후식.
자, 기호식 한자 하는 사람은 봐봐. 요거는 홀기자야. 홀, 홀기, 홀기. 요거는 짜구자가 돼. 그러면 결론적으로 홀수, 짝수, 홀수, 짝수. 그러면 시가지 지역이죠. 일, 이, 삼, 사, 오, 오, 육. 홀수, 짝수, 홀수, 짝수, 기호식. 그럼 규칙이죠. 그럼 불규칙이 아니라는 겁니다. 불규칙한 농촌지역, 이거는 기후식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사행식이 되겠죠. 사행식은 요 사행식이 뭐라고 그랬어요? 뱀사자라고 그랬죠. 뱀이 진행한다. 뱀이 진행, 진행하잖아요. 꺼벌꺼벌. 그럼 불규칙이라는 걸 암시하고 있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농어촌 지역에서 채택하고 있다. 그러면 기후식은 규칙이고 시가지 지역이고 불규칙 농촌 지역은 사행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X다. 자, 지번부여 방법은 우리 지번부여 방식에서 기본법이 있어. 생각을 한번 해봐요. 생각을 해봐. 이 사 번은 아무리 공부를 안 한 사람이라도 한자의 의미를 본다면 여기 봐봐요. 자, 북서기본법. 그 뒤에 답을 가르쳐줬어. 북서기본법이야. 북서기본법에서 기는 뭐냐? 기, 시작이라는 의미야. 시작이요. 그러면 북서쪽에서 시작한다. 그러면 북서기본식은 여기가 동이 있고요. 여기 서가 있고요. 여기 남이 있고 북이 있어. 그러면 북서기본선 북서쪽에서 시작해서 반대 방향 남동쪽으로 끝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북서기본법이란 이렇게 가르쳤으면 앞으로 쳐야죠. 그러면 거기 봐봐요. 북서기본색을 채택하고 있다. 남동에서 북서. 말이 안 되잖아요. 북서에서 남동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북서기본식, 그러니까 공부를 아무렇게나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북서기본식이란 북서 쪽에서 시작해서, 그러면 북서 쪽에서 시작해서, 그러면 북서에서, 북서에서 남동쪽으로 부여하는 게 무슨 기본식이다? 북서기본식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북동 기본식이 아니라 북서 기본식을 채택하고 있죠. 그러면 오 번은 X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 번의 정답은 몇 번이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공부를 하실 때 문제풀이를 앞으로 계속 이렇게 진행할 거예요. 오늘 뭐 첫 시간인데 문제 많이 안 풀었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요령이다. 문제 푸는 것은 하나의 스킬, 예술이라고 생각하시고 앞으로 문제 푸는데 정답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문제를 정, 정, 풀어나갈 건가 미리미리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도 하나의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더배움 회원 여러분, 하여튼 힘을 내십시오. 저와 함께 문제풀이를 끝까지 하다 보면 문제 푸는 요령도 많이 생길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날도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 우리 한번 화이팅 한번 외치고 헤어집시다. 화이팅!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